안녕하세요. Soccer Gracia입니다. 지난 칠레전에서 황희찬과 손흥민의 연속골로 한 명이 퇴장당한 칠레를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칠레전 첫 승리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지난 브라질과의 경기 때보다 칠레전은 강한 압박과 많은 활동량, 후방 빌드업으로 풀어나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자주 보여지게 되었고, 특히 손흥민을 톱으로 올리고 이선 자원의 황희찬, 나상호, 정우영 이렇게 세 선수가 스피드를 잘 살려 무한 스위칭 공격 전개로 칠레를 곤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수비 뒷공간을 자주 노출하는 장면이 전반에만 두 차례 정도 보였고, 후반에는 상대 공격수에게 위험한 장면까지 보여주긴 했지만 김승규 키퍼의 선방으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김민재가 없는 상황에서 이렇다 할 수비 조합을 찾지 못하고 윙백 자원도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습니다. 한국의 세 번째 상대는 파라과이입니다. 파라과이도 우리나라와 전적이 비슷한 상황입니다. 역대 전적으로도 6전 2승 3무 1패로 우리나라가 앞서고 있고, 4연전에서도 상대적으로 파라과이가 약체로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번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 아르헨티나와 비기면서 좋은 성적을 기대했지만 이후 경기에서 이겨야 할 경기를 잡지 못하면서 일찌감치 월드컵 본선 진출이 무산이 되었습니다. 파라과이는 지난해 10월 선임된 기예르모 바로스 셀로토 감독이 최종 예선 막판 6경기를 지도하며 팀을 정비했고, 당분간 친선 경기 위주로 경기에 나서게 될 파라과이입니다. 셀로토 감독은 월드컵 최종 예선의 주축으로 나섰던 선수들을 대거 소집, 이번 평가전을 전력으로 경기에 나설 예정이며 2년 뒤 열리는 코파 아메리카를 겨냥하고 새로운 팀을 꾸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6월 A매치는 중요한 일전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번 월드컵에서 맞붙을 우루과이와 비슷한 스타일이어서 칠레와 파라과이를 같이 초청한 것 같기 때문에 이 경기를 통해 보완점을 찾아서 월드컵에서 우루과이와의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파라과이에서 눈에 띄는 선수는 뉴캐슬에서 뛰고 있는 미구엘 알미론 정도를 빼고 없는 상황이며, 멕시코 리그에서 뛰는 앙헬 로메로가 한국 수비진을 여러 차례 위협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한국을 100% 전력으로 상대하기보다 예비 자원들을 테스트할 심산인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의 황희찬은 6월 초 기초 군사훈련이 예정돼 있어 브라질과 칠레전만 뛰고 23세 이하에 있는 엄원상 선수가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엄원상 선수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열리는 AFC U23 아시안컵에 출전하려 했으나 황희찬의 이탈로 A대표팀 유니폼을 입게 되면서 칠레전에 교체로 출전을 하였습니다. 각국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먼저 대한민국은 포지션 4-2-3-1 또는 4-1-4-1로 예상이 되며 김승규, 이용, 김영권, 권경원, 홍철, 백승호, 김진규, 나상호, 황인범, 송민규, 손흥민으로 나오게 될 것이며, 파라과이전에서 정우영 선수를 쉬게 해주고 백승호와 김진규가 투볼란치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손흥민을 다시 톱으로 세우고 양측면 공격에는 활동량과 스피드가 좋은 나상호, 송민규를 배치할 가능성이 예상이 됩니다.
파라과이 예상 라인업입니다. 포지션 4-2-3-1 또는 4-1-4-1로 예상이 되며 실바, 발부에나, 고메즈, 알데레테, 리베로스, 산체스, 쿠바스, 로메로, 모렐, 알미론, 앙헬 로메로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파라과이는 후에 있을 코파 아메리카컵을 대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은 파라과이를 통해서 확실하게 장단점이 나와서 월드컵 가는 준비 기간 동안 착실하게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occer Graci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